2026년 1월 닭띠 운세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요즘 괜히 혼자 더 책임지는 느낌이 들고 왜 나만 이렇게 바쁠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 지금 이 흐름을 한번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. 2026년 1월 닭띠의 운은 정리는 잘 되지만 마음은 쉽게 지치는 시기입니다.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기준이 분명한 성향을 지녔습니다. 이번 달에는 그 장점이 더욱 살아나 일과 생활은 정돈되지만 혼자 짊어지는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일과 돈의 흐름에서는 해야 할 일은 늘어나지만 보상은 조금 늦게 따라오는 구조입니다. 지금은 성과를 바로 확인하려 하기보다 쌓이고 있다는 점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람 관계에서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달의 운은 기대보다 표현을 조금 더 할수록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. 지금은 더 완벽해지려 애쓰기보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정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. 모든 걸 책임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이 시기를 이해하면 지치는 이유가 게으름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운은 방향을 알려줄 뿐 선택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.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.